기대했던 것 이상, 상상 그 이상. 안녕하세요, 은주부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? 저는 지금 장 보러 가고 있어요. 뭐 식재료도 사지만 맛있는 간식 사러 갑니다. 바로 앙파이! <laughs> 오늘 굉장히 특별한 간식 소개해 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일단 장 보러 같이 가시죠. 마트에서 구입한 앙파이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. 대두식품 화과방의 앙파이, 앙파이 고구마, 그리고 앙파이 통팥. 현재 홈플러스, 롯데마트, 롯데슈퍼, 지에스슈퍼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해썹 인증된 설비에서 제작된 화과방 앙파이예요. 냉동으로 이제 구입해서 보관하면 굉장히 편리하게 드실 수 있죠. 와, 안에 이렇게 들어있네요. 딱 먹기 좋은 딱 사이즈. 통팥! 제가 또 통팥, 이런 팥을 엄청 좋아해요. 여기도 안에 이렇게 담뿍 들어있습니다. 짜잔! 에어프라이기 다들 집에 갖고 계시죠 요즘? <laughs> 에어프라이기 백팔십 도에서 팔 분만 뾰로롱 돌리면 겉은 바삭, 그리고 안에 정말 부드러운 앙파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바로 만들어 볼게요. 뭐 어려울 게 없네요. 그냥 냉동실에서 바로 생지를 꺼내서 이렇게 짠! 요거를 그대로 넣으면 돼요. 넣고 짠! 백팔십 도에서 팔 분 돌릴게요. 참 쉽죠? 너무 쉽다 쉬워 정말. <laughs> 빨리 먹고 싶어요. 삼, 이, 일. 됐다. Wow wow wow. 와, 너무 맛있겠다, 너무 맛있겠다. 에어프라이기 샥 팔 분 땡! 짜잔! <laughs> 에어프라이기 백팔십 도에서 딱 팔 분 돌렸더니요, 김이 모락모락 나는 진짜 너무나 맛있는 앙파이가 완성됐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하, 진짜 기대됩니다. 자, 먼저 딱 잡았을 때 그냥 손에서 이미 바삭바삭한 그 느낌이 확 오네요. 보여드립니다. 앙파이! 요거 아마 팥맛일 것 같아. 통팥맛.
우와! 와, 이거 완전히 근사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딱 시키고 파이를 딱 먹는 그런 느낌. 맛있고 굉장히 고급진 맛이 나요. 와, 제가 여태까지 먹어본 파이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. 와, 그 촉촉하고 이 바삭한 페스트리 안에 이 통팥 맛과 이 위에 뿌려진 이 통깨 너무 맛있어. 소마, 냄새 맡았구나. 너도 맛있는 냄새를. 안 돼, 근데 소미는. <laughs> 이거는 커피랑 금상첨화인 것 같아. 티랑 커피 뭐 이렇게 해서 제가 또 미리 에어프라이기에 구워지는 동안 또 커피 한 잔 또 뽑았잖아요. 음, 음. 금방 되니까. 이렇게 커피 한 잔과 앙파이. 음, 어. 안에요. 아까 보셨지만 앙금이 그냥 꽉 차 있어요. 아, 버터 향이 너무, 너무 좋아. 뭐야 이거. 그리고 깨랑도 너무 궁합이 다 잘 맞아요. 음, 바삭바삭. 안은 촉촉. 꼭 드셔보셔야 돼요. 고구마 맛 앙파이를 맛보겠습니다. 오이 봐요, 봐요. 싹. 싹싹싹싹싹. 오. 안에 야, 고구마가 고구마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음, 너무 맛있어. 바삭하고 버터랑 이 고구마 앙금이랑 그냥 너무 잘 맞아요. 너무 맛있어요. 기대했던 것 이상, 상상 그 이상. 정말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요. 리은아! 리은아 먹어봐. 어때?
음, 음, 맛있다.
진짜 맛있지?
응, 응,
리은이 입맛에 맞아? 음. 지금까지 먹어본 파이 중에 제일 맛있지?
응.
그렇게 막 달지도 않은데 안은 겉은 바삭하고 안은 진짜 팥 자체도 너무 맛있지 않아?
팥 내 취향이다.
<laughs> 가서 공부해. 뭐야, 이거 또 가져가. 응. 아, 가져가는 거야? 이런! <laughs> 맛있나 봐요, 진짜. 분명히 우리 자녀분들이 학교 다녀오고 학원 다녀와서 바로 배고프잖아요. 그때 간식으로 딱 따끈따끈하게 바삭하게 딱 이렇게 챙겨주면 엄청 좋아할 겁니다. 밥 바쁜 우리 직장인 여러분, 시간을 좀 많이 단축시켜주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냉동 생지로 보관이 돼 있잖아요. 그냥 꺼내서 해동할 필요도 없고 에어프라이기에 백팔십 도에서 팔 분 딱 돌려가지고 따끈한 차 한 잔이랑 딱 먹으면 최고의 아침 식사 그리고 최고의 간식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지금 먹으면서 이렇게 커피 한 잔이랑 같이 이 앙파이를 즐기고 있는데요. 지인들을 이제 집에 초대해서 홈파티 할 때도 이 앙파이 아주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저 내일 지인들 초대해서 어, 이거 한번 내놔 보려고 해요. 그럼 분명히 물어볼 거예요. 이게 무슨 파이가 이렇게 맛있어? 그럼 제가 그러겠죠? 앙파이! <laughs> 음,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우와, 은주부가 오늘 추천한 앙파이 너무너무 맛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가까운 마트에 좀 아래 쭉 자막 보이시죠? 이 마트로 가셔가지고 구입 한번 해보십시오. 추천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 앙파이! <laughs> 너무 맛있어, 진짜. 음.